이쯤 되면 미담 콘서트다. 가수 임영웅의 전국 투어 미담이 또 추가됐다. 네티즌 A씨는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98세 노모와 함께 임영웅 전국 투어 I'm Hero를 관람한 후기를 남겼다. A씨는 무릎 인대 파열 수술을 받은 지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았고 그의 모친 또한 진통주사를 맞는 등 컨디션을 관리했으나 3시간 정도 되는 공연을 견딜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. 하지만 막상 공연장을 찾았을 때 팬들이 앞장서 편한 좌석으로 자리를 바꿔주고 콘서트 스태프가 친절하게 에스코트를 해주고 휠체어 보관까지 해줘서 즐겁게 공연을 즐길 수 있었다고. 특히 임영웅은 98세인 A씨의 노모를 기억하고는 100세 때도 오시라며 사인까지 해줬다고. 이에 A씨의 모친은 건강관리에 집중하고 있다는 후문이다. 임영웅은 이번 공연에서 역대급 팬 서비스로 감동을 안겼다. 티켓 예매 전부터 사상 처음으로 전용 상담 고객센터를 개설했고 좌석 차등제, 휠체어 회전 서비스, 에스코트 서비스 등 기존의 공연에서 볼 수 없었던 배려로 화제를 모았다. 또 콘서트 중 쓰러진 팬이 병원비를 지원하고 공연 내역을 취소하는 한편 다른 지역 공연을 관람할 수 있는지까지 알아봐주기까지 했다. 뿐만 아니라 스태프 식사로 도시락이 아닌 밥차를 제공하는 등 공연 스태프에 대한 배려도 잊지 않으며 모두를 놀라게 했다.
저희 이슈닷컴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팩트로만 전달하는 이슈닷컴이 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 행복은 이슈닷컴과 함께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